두 분 타세요. 어르신 타세요, 여기. 여기 타세요. 아이고.
Chín này còn mười bốn người, một mười bốn người.
세, 얻어, 얻어. 이거 네?
Còn hai người đi được, trong được, có gì đâu mà mười sáu
지갑 열어보라 그래요, 지갑. 지갑 열어보라. 아니, 우리 너무 아니야?
지금 이거 중국 사람들 때문에 난리야. 이거 다예요. 우리 주변에 지금 한국 사람 우리밖에 없나 봐.
난 바다 무서우면 바닥에 앉아야 돼.
저못해 저못해 가냐고요.
너무 늦게 간다.
저 사람들 여기서 먹고 자는 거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시간이 촉박한 거고.
우리는 뭐든지 반 놀아, 반 놀아, 또 놀아.
돈만 많이 내면
우리 여유가 얼마나 여유로워, 이 사람들.
자, 이게 항루원이라고 써 있어요. 항루원입니다. 항루원. 자, 물이 많이 빠졌어요. 대화도 하지 마. 얘들도 얘들도 무지하게 싫어해요. 자, 이 안에 들어가게 되면, 여기 안에 들어가게 되면 야생 원숭이가 있어요. 이 야생 원숭이가 지금 먹을 게 없잖아요, 그죠? 이 사람들이 여기 바다에서 태어난 수상국들이 여기다 몇 마리 풀어놨는데 그게 근친을 해서 어마어마하게. 그러니까 근친이니까 상태는, 원숭이 상태 좋다, 안 좋다? 안 좋다예요. 천지 아닌 바보죠, 이스라엘도. 네.
자, 안에 보세요. 나무를 보지 말고 저 멀리 한번 봐보세요. 이쁘죠? 자, 밖에도 파도가 없지만 이 안에 파도가 더 없습니다. 자연이 얼마나 이뻐요. 자, 요 들어오는 입구가 요거 하나뿐이에요. 밖에도 파도가 없지만 이 안에 파도가 더 없습니다. 자, 동물원에 가면 근친으로 해서 사람들한테 인기 있는 동물이 있어요. 왜 중국 사람들이 여기서 노래를 부르면서 나오냐면 여기 일명 오페라 하우스라래요. 여기가 갇혀있기 때문에 축구장처럼.
Có khỉ anh ơi. Lại tới đưa tiền cho Hải ơi. Hải tới đưa tiền em chưa?
아이고, 나
Thằng Hùng á, thằng Cường không gì á? Chuyến này anh em đi đi chung với nhau á.
응, 난 다 배터리 다.
Chưa được.
자, 얼마나 이쁩니까?
야호!
에?
다 같이 야호!
아니, 저쪽, 저쪽, 저쪽은 하나도 대답을 안 해.
말도 안 들어. 난 배터리 다.
자, 아, 저기 원숭이 있네요.
먹이를 사주는 거예요.
길에 있는 바나나 먹는다, 안 먹는다? 그 바나나 갖다가 이 불씩 팔아먹어요, 이 불씩.
안 먹는 바나나 갖다가 안.
예. 자, 원숭이한테 바나나하고 초코파이를 주면 어떤 거 먼저 잡을까요?
아, 저 원숭이 있다.
초코파이입니다. 초코파이. 다이빙까지 해요, 다이빙. 자, 우리 손님분들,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병은 염증이에요. 염증이 모든 병에 통증을 갖고 들어옵니다. 그리고 암으로 발전하는 거예요. 맞죠? 그 다음으로 무서운 병이 뭐예요? 에? 우울증이에요. 우울증.
맞아요. 우울증 무서워요.
이렇게 멋진 비경을 봐도 우울증이 있으신 분은 아우 더워 그리고 그냥 끝납니다. 그리고 얼굴이 자꾸 내려앉아요. 그래서 간단해. 소리 지르고 노래 부르고 웃고 박수치고 해야 돼요. 이거 왜 할까 이거?
어, 나 아까 막 그래가지고 힘들었어. 나는 하지 마요, 우리 배는. 무서워.
앉아있어.
이리 빨리 와요.
일로 앉으세요. 해봐.
어, 빨리 이리 와요.
해봐 꼭.
이리 빨리 앉아.
무서워서 안 돼. 나 아까 요트 타면서 너무 무서웠어.
우리도 해요.
고!
우리 하지 마.
요 사모님 가운데 앉으셔봐. 못 줬. 못 줬.
Làm một chút ạ.
어.
어, 안 돼!
좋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스톱, 스톱, 스톱. 자,
어, 차라리 우리가 죽지가 그냥 나 무서워서 못
자, 우리 손님분들 여기서 스트레스 풀고 가잖아요.
네.
그죠?
네.
우리 한번 크게 소리치고 박수치고 그리고 손, 손, 손.
소리 지르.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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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자, 뭐라고 소리 지를까요?
건배하지 말라 그랬어. 건배하지 말라 그랬어.
뭐라 그럴까요?
잘한다.
자, 박수 쳐야 돼, 자꾸. 못 줬디. 수엉수엉 디.
심리도 못 가서 발병 난다.
자, 왜, 왜 자꾸 박수를 치냐면 여기에 또 혈이 있어요. 그러니까 자꾸 부딪히고. 예, 좀 이따 보면 이제 중국 애들이. 그리고 우리 손님분들, 우리 어머니 계시지만 여행은 젊어서 가는 거예요. 그죠? 여행의 삼 대 조건이 뭐야? 시간, 돈. 자, 제가 어머니한테 그런 얘기 하는 얘기 뭐냐면 이 매년 시간이 나고 돈이 되고 하면 나오세요. 얼마 전에 서울대학교 학생들 몇 년 전에 설문조사 한 적 있어요. 보신 분? 당신의 부모님 몇 살까지 살다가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까?
아, 그.
보신 분? 맞지만 우리는 그게 아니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몸이 되고 건강이 허락될 때는 나가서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자꾸 체험하고 인생 한 번 사는 거예요. 집에 있을 필요가.
Bánh chuyến này Thắng. Bánh chuyến này.
예.
아유, 이래서.
나는 알면서 얘기 안 해. 얘는 지금 내가 한국 돌아가를 기다리고 있어요. 왜냐면 내가 선물 준다 그랬거든. 자, 소철이, 소철나무가 여기는 풀이에요, 풀. 왜? 터키 이뻐요, 안 이뻐요? 봐봐. 여긴 나중에 오시는 거예요. 좀 비싸더라도 지금은 싸. 꼭 가야 돼요.
아니, 근데 지금 괜찮아요.
예?
안 위험해요.
안 위험한데 지금은 액수가 싸단 말이에요.
예. 어, 나도 아는 엄마 갔다 왔는데 그래서 똑같다 하더라고.
가야 돼. 무조건 거기 먼저 간다고요. 그리고 다른 데 거기는 지금 좀 지나면 무지하게 비싸.
아, 위험하지 않은 가요. 예, 맞아.
따자하오! 저렇게 먼저 얘기를 해놔야, 인사를 해놔야 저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한국 욕을 안 해요. 왜 그러냐면 지들도 우리 무지하게 싫어하죠. 우리도 싫어하지만 쟤들도 우리 무지하게 싫어해요. 쟤네, 우리는 한국 사람은 말이에요. 한국 사람은 강대국만 놈자를 붙여. 자, 미국 놈, 중국 놈, 일본 놈, 에? 프랑스 놈 들어봤어요? 유일하게 강대국만 놈을 붙이는 나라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이것도 보통 열과 성의가 없으면 안 되는데. 어째을까?
이 찍는 건 문제가 아니야.
따자오. 쯔쯔
어, 얘 뒤에 탔다. 아까 그게.
제가 중국말을 좀 하기 때문에 중국 조선족을 제가 행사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 제주도. 아무리 한국 사람이 하는 가게가 있, 있다고 쳐요. 들어가서 안내해주면 안 들어가. 아유. 내가 물어봤어요. 나중에 주, 당신들은 중국 사람입니까? 한국 사람입니까? 거기엔 대답을 안 하더라고요.
민족성이 강한 거지.
그 사람들이 원래는 이거 어마어마. 원래 조상은 이거 다야 다. 한국 팀 하나만 들어왔어요. 우리 팀하고 지금 좀 전에 하나.
아까 가던 팀.
예. 옷차림만 봐도 알아.
반갑다고.
자, 내릴 때 한 분씩 내립니다. 자.
À, đến đây, đến đây.
어, 자. 자, 이제 어, 여기 무슨 바위 무슨 바위 이동합니다. 자, 같이 갈 거예요.